백두산에 가보려고 합니다. 야오. 와, 오늘 날씨가 겁나게 좋아요. 아, 오늘 날씨가 완전 할렐루야네. 장백산, 장바이 마운틴. 장갑이 없는데 아, 장갑 괜찮겠지? 숙소 근처에서 이 모자는 샀거든요. 아, 장갑 하나 살까? 아, 미치겠네. 그러면 이거 하나만 살게요. 네. 장갑 꼈는데 <laughs> 어 근데 좋아요. 훨씬 따뜻하고 사기 잘한 것 같아. 백두산은 크게 북파, 서파, 남파에서 볼 수 있거든요. 그 중에서 저는 오늘 북파 코스로 왔어요. 북파가 가장 사람들이 많이 오기도 하고 진입 장벽도 제일 낮고 살짝 기대됩니다. 어, 얼마나 장엄하고 멋있을지. 백두산 천지가 열렸는지 안 열렸는지 그날그날 아침마다 공지를 해주거든요. 오늘은 천지가 다행히 열려가지고 오늘은 일단 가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날씨가 위에 가선 어떨지 모르겠는데 가볼까? 어이구야. 사람들 바글바글하네.
他一个人，他可以跟我们一起玩。
아, 이거?
啊，耶。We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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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we can，呃，一起咋个说？一起。
옆에 같이 앉은 사람이 있었는데 같이 가자고 하네. 와, 도착했다. 와. 와, 진짜 이거는 진짜 와서 봐야 되겠다. 와. 와, 미쳤네 진짜. 와, 진짜 무섭다 진짜. 아, 여기 진짜. 와, 여기는 진짜 민족의 명산이 맞, 민족의 영산이 맞네요. 와, 진짜 동해물과 백두산이다. 와. 어우, 추워. 와, 진짜. 어, 와, 와, 재밌다 근데. 재밌어, 재밌어. 아, 이 모자 사기가 진짜 잘했다. 아, 이거 없었으면 거의 동사했을 듯. 네, your name?
啊，云朵。云朵。
<laughs> Wind.
Yes，天上的云朵。
Okay, and your name?
佳佳。
짜짜. Okay, 짜짜. My name is 종서.
中泽。
종서. 종서. 액티비티도 있어요. 액티비티. 오, 재밌겠는데? 와, 여기 눈 진짜 많이 쌓였어 여기.
와, 눈 진짜 딱딱해. 후! 아, 벌써. 와, 진짜. 날씨가 너무 추워요. 아, 추운 건 알았는데 더 춥네. 백두산이 흰 백에 머리도 써가지고 백두산이거든요. 이게 위에 올라가면은 눈이 하얗게 쌓여있대가지고 백두산이라 부르고, 중국말로는 장백산, 그러니까 긴 길 장에 하얀 백 써가지고 장백산이라고 하는데 영원히 희다고 해가지고 장백산이라고 해요. 와, 진짜 무슨 스위스 안 부럽다. 스위스 안 부러워. 아, 아, 진짜 행복하다 이거. 아. 솔직히 너무 추운데 이거는 진짜 추워도 올만한 가치가 진짜 있는 것 같아요. 와, 여기가 지금 온천물인데, 온천물이라고 해야 되나? 은근한 그런 유황 냄새? 그런 냄새도 나는 것 같고. 와, 진짜 여기 절경이다, 절경 진짜. 오! 눈 덮인 백두산은 진짜 진짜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진짜로. 아, 이거는 아, 진짜 말로 말로 표현하기 힘들어, 진짜로. 아, 여기는 진짜 꼭 와야 된다, 진짜로. 여기 천지에서 내려오는 물 같아요. 와, 근데 진짜 여기 절경이다, 진짜로. 와, 진짜 여기 꼭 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아, 근데 오늘 진짜 행복해요, 오늘. 와, 내가 살면서 이런 데를 오다니 너무 행복하다. 너무 추워가지고 칠칠맞게 콧물 흘리고 다니니까 휘, 친구들이 휴지 줬어요. 콧물 닦으라고. 아, 아, 지금 발이 얼기 직전이에요. 여기는 백두산에 있는 화장실이고. 아니 어떻게 근데 화장실이 비닐에 막혀있냐? 그럼 싼 거 어디다 내려가는 거야? 그냥 싸면 되나? 아, 모닝똥 싸고 와서 다행이다. 만약에 크, 아, 큰 거였으면은 진짜 여기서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
一二三，
싸!
一二三，扔！
<laughs> 이 어, 예!
再拍，one two three go！侧脸啊！
예!
근데 여기는 사진을 안 찍을 수가 없어요. 너무 예쁘고 와, 이런 날씨가 있구나 진짜 싶을 정도로.
狐狸，狐狸，狐狸，狐狸，狐狸，哇！
와, 아, 저기 여우가 있네. 와, 여우인가? 와, 저기 늑대도 있어요, 늑대. 와, 여우, 여우, 늑대. 다소 과격한 중국인들의 사랑. 아, 저기 발 한번 담가보고 싶다. 오늘 천지는 안 가냐고 물어보니까 오늘 천지는 못 간대요. 가기 전에는 공지에서 천지 갈 수 있다고 했는데 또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또 천지가 닫혔다 해가지고 오늘 천지는 못 볼 것 같아요. 원래 천지가 삼 대가 덕을 쌓아야지 갈 수 있다고 할 정도로 되게 기상 상황이나 이런 게 조금 잘 맞아야 되는데 오늘은 좀 아쉽게도 천지는 못, 못 보게 됐고 친구들하고 재밌는 사진 찍, 재밌는 사진도 찍고 그 다음에 좋은 경험 한 것 같습니다. 좋은 경험했습니다. 혹시 이 벨소리 들리시나요? 띵, 띵, 띵. 이 친구가 여기 장백산, 백두산 오는 셔틀버스에서도 계속 됐어요. 한 여기 오는데 한 사오십 분 정도 타는데 사오십 분 동안 조금 졸려가지고 자고 싶었는데 이 띵띵 소리가 계속 울리는 거예요. 사오십 분 동안 거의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단위로. 그래가지고 너무 화나가지고 아, 이거 진짜 뭐라고 한마디 할까 싶었는데 근데 이 친구들하고 동행이 되고, 되고 나니까 이 소리가 오히려 내가 이 친구가 어디 있는지 알 수 있는 알림 같은 게 됐었어요. 그래서 멀리서 안 보여도 이 소리로 이 친구를 어디 있는지 찾았거든요. 일종의 소리가 지피에스가 된 거죠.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엄청 화났었는데 지금 좀 친해지고 이렇게 사진도 같이 찍고 하니까 참 역설적인 아이러니한 상황이 됐네요. 지금 네 시밖에 안 됐는데 벌써 하늘이 어두워지고 있어요. 와, 노을 지는 것 같은데 와, 장관이네. 와, 이 노을 색깔이 장난이 아니에요. 와, 무슨 오로라 보는 것 같네. 와, 진짜 예쁘다. 와, 색깔이 진짜 끝내주네. 와, 진짜 예쁘다. 와, 오늘 진짜 행복하네요, 진짜. 응.
哦，你打车啦？
오케이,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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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숙소 근처에 압록강 조선족 민속식당이라는 데가 있어가지고 한번 와봤어요. 일단 밥, 고기, 쌈 이렇게 나왔는데 고기 색깔이 내가 원하던 색깔이 아닌데 일단 순정으로.
음, 맛있다. 이 고기가 진짜 야들야들하고 진짜 잘 삶았고 비계랑 살코기 비율이 진짜 너무 대박이어가지고 진짜 하나도 안 비리고 아 진짜 잘 삶은 것 같아요. 와, 어쩜 이렇게 삶았지? 아니 위에 이 얘네들 때문에 <laughs> 음식이 너무 장난 같아진 것 같아. 맛있는데? 구성이 고구마, 그 다음에 치즈, 그 다음에 이 과자 같은 건데, 근데 이 맛에, 맛에서 두리안 맛이 살짝 조금씩 나요. 근데 어 맛있네. 이거 원래 있는 요리인가? 왜 이렇게 맛있어? 와, 이거 진짜 요물입니다. 와, 진짜 맛있는데 이거? 백두산 여행 마무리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